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 일기. 별로 어렵지 않고 길지 않아요. 누구나 이렇게 쉽게 쓸 수 있습니다. 네, 영어 일기 설명 타임인데요. 설명 들으시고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시고 그리고 한글로 살짝 요약해 놓고 줄줄줄 할 수 있도록, 예, 한글만 보고 영어로 줄줄줄 할 수 있도록, 네, 내 걸로 꼭 주머니에 꼭 챙기시고요. 그리고 영어 일기 어떤 분이 살짝 어렵다고 댓글 주신 분 계신데 이 영어 일기가 살짝 어려우면 그 아래 단계인 일반 영어 회화 훈련하고 2반 영어 회화 훈련 요거를 거치고 오셔야 돼요. 예, 그래서 영어가 아무리 잘하고 싶어도 막 금방금방 잘 못해요. 본인 레벨에 맞게 그 거칠 단계를 다 거치면 언젠간 나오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어려운 거 공부하시면 재미가 없어서 며칠 만에 그만두십니다. 그래서 일반 영어 회화 훈련 재생 목록에서 그리고 2반 영어 회화 훈련 이 두 반을 한 1년 정도 거치시면 요 레벨을 거치시면 그 다음에 영어 일기를 오시잖아요. 영어 일기 여기 랄라 잉글리시의 영어 일기 오시면 내가 그때 왜 이게 어렵다고 그랬을까라고 그런 날이 분명히 옵니다. 언제 와요? 1반, 2반 거치시면 한 1년 후에는 내년쯤에는 이걸 보시면 이게 뭐가 어렵다고 내가 어렵다 그랬지? 라고 다 그러십니다. 다 그러세요. 예, 그래서 1기가 살짝 어려우시면 1반, 2반으로 가시고 1기가 살짝 쉬우면 그 다음 반 AU나 AU 끝나고 나선 또 BU. 채널 사용 설명서가 재생 목록에 커뮤니티 있죠? 커뮤니티를 누르시면 거기에 세 번째 글인가? 예, 채널 사용 설명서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거를 사용 설명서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한다고 올렸는데 그래도 이제 그거 보시고 디테일한 거 궁금하시면 거기다가 댓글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어떤 동영상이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상담은 해드려요, 여러분. 예, 그래서 긴 상담 같으면 이메일로 하셔도 좋고요. 예, 그러면 긴 상담 같으면 이메일로 하시면은 제가 궁금하신 분은 한 분만 궁금하지 않아요. 내가 궁금한 거를 질문하면 그걸로 인해서 수십 명이 나도 저거 궁금했는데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가려운 걸 긁으면서 다른 분들 같이 긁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고맙게요. 나 대신 질문해 주신 분이. 네, 그래서 그럼 제가 이제 좀 동영상을 통해서 답을 드릴 수도 있고 하니까 궁금하면 질문하시고 앞으로 영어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도 궁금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 되겠다라고 계획이 서시는 분은 질문이 없겠죠. 하지만 막막하거나 하실 때에는 질문을 하셔서 앞으로 경로도 정하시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계획도 짜시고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결론은 뭐라고요? 이 일기가 살짝 어렵다 하면 재생 목록에서 일반 영어 회화, 2반 영어 회화 같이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1년 정도 거치고 오시면 그때 가면은 하나도 안 어렵다. 이 일기가 쉽다고 하시면 AU나 네, AU를 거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BU로까지 가시면은 됩니다. 네, 그래서 채널 사용 설명서 동영상을 잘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목은 오늘 일기는 Tough Decision, Decide에서 왔어요. Decide가 결정하다. Decision이죠. Decision 아니고 D가 아니라 이제 S로 바뀌었는데요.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Decision 하면 명사형이에요. Decision 하면 결정, 결심이에요. Decide, ide에서 DCE로 바뀌어요. I 발음에서 E 발음으로 바뀌어요. Decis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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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cision. 결정, 결심, decision, decision. Tough 하면요, 힘든, 어려운 그런 뜻이에요. Tough, tough work, 힘든 일이죠. 예, 힘든 혹은 어려운, 어려운 결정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결정, 힘든 결정을 내린 거예요. I love books. 어떤 고민이 있나 보세요. 나는 책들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꼭 사랑한다라기보다 like very very much를 lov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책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I can't live. 나는 살 수가 없다. cannot의 줄임말이죠. Cannot. Can't는 cannot하고 같고요. Equal cannot도 같아요. cannot이 두 단어잖아요. 두 단어가 많이 쓰이다 보니까 cannot, 그래서 한 단어로 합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can't, cannot, can, cannot 셋 다 같이 할 수 없다는 뜻이죠. can의 반대말이죠. can은 할 수 있다, cannot 할 수 없다. 세 가지가 같은 뜻이에요. 줄여서 쓴 거죠. cannot을. 예, 발음은 살짝 살짝 달라요. Can't, can't. 근데 I can't live 하지 않고 t가 많이 잘 안 들려요. 튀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I can't live 그럼 우리가 받아 적기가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렇지 않고 I can't live, I can't live 해서 can이 강조되면 못한다는 뜻이에요. I can't live 하면 못 살겠다라는 뜻이에요. 살 수 있다는 I can live 이렇게 약화돼요. I can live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I can't live, I can't liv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살 수 없다. Without 발음하다 그랬죠? Can 하고요. Cannot이죠, 이건요. 얘는 cannot이에요. Cannot. 이건 n, n 둘 다 발음됩니다. Cannot 이렇게 되죠. 얘는 n이 하나만 발음돼요. Cannot, cannot, cannot. 마치 뭐처럼요. Running 하지 않고 running 하죠. N 두 개 있으면 running 하지 않고 running, running, running 이렇게 돼요. 그래서 N 두 개 있으면 하나 발음 난다. 여기서는 띄어져 있으니까 둘 다 발음은 나. Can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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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can't live, I can't live, I can't live. Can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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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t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따라하세요. 네. 그래서 without 뭐뭐 없이, 뒤에 거 없이에요. 뭐뭐를 가지지 않고예요. With가 가지고잖아요. 반대말 out 집어넣어서 without 하면 뒤에 거 없이, 책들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However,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But하고 뜻이 같아요. But, 예, 그러나. 그런데 but은요.
뭐뭐 했다, 그러나 뭐뭐 했다 이런 식으로 와요. 그러니까 두 문장을 연결해서 한 문장으로 와요. 여기선 지금 but이 문장 맨 앞에 나와야 되죠. 이렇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문장을 끝내버렸네. 끝냈죠, 여기요. 끝내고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but은 문장 맨 앞에 오기 싫어한다. 이럴 때는 however 써요. 뜻은 but하고 똑같아요. 그러나예요. 그런데 however는 문장 맨 앞에 올 수 있으면서 커마랑 꼭 옵니다. but은 커마 없어요. 예, 그래서 but은 뭐뭐 했다, but 뭐뭐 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문장도 but으로 쓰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요 문장도 but으로 쓰려면 요만큼이 한 문장이 돼야 돼요. I can't live without books, comma, but I am too busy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여기 이미 점을 찍었을 때, 지우기 귀찮을 때, 힘들 때, 그럴 때에는 but 대신에 however 문장 맨 앞에 however 쓰고 커마를 쓴다. 뜻은 똑같다. 그러나 나는 너무 바쁘다 예요. 책 없이는 못 사는데 너무 바빠요. I have no time. 나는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거죠. no니까. I have time 하면 시간을 갖고 있다. no니까는 안 갖고 있답니다. 예. To take a walk. Take a walk가 두 줄이고요. 산책하다죠. 산책하다. walk가 걷다인데 a walk니까 명사죠. 하나의, 여기서는 걷기라기보다 이제 걷기도 되지만 산책입니다. 산책. L이 묵음입니다. 그래서 walk 하지 않고 walk, walk. L은 발음을 무시하세요. 그래서 work 아니고 walk, walk, walk. Take a walk. 산책하다는 do a walk이 아니라 take a walk. Have a walk도 아니고 take a walk입니다. Take a walk. 그래서 나는 산책하기 위한이죠. 위한 시간을 꾸미죠. 산책할 시간 이렇게 되죠. 산책하기 위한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 Or idle away. idle은요. 게으르게 지내다. 예. 그래서 idle away. away는요, 뭐뭐 해버리다는 뜻이에요. 원래 저 멀리로라는 뜻인데 예를 들어서 go 가다예요. Away 붙이면 저 멀리로 가다니까 가버리다라는 뜻이에요. Throw 던지다죠. 그런데 throw away 하면은 던져버리다, 뭐뭐 해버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idle away 하면은 뭐죠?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다. 예. 그래서 꼬물꼬물 꼬물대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죠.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기 위한, 여기도 이제 to에 걸리죠. To take a walk, to idle away. 그런데 to를 두 번 안 쓰고 한 번만 써준다는 것. 그래서 산책을 하거나 느긋하게 보낼 만한 그런 시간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These days, 요즘입니다. 요즘. 단수는 this day죠. 이날이죠. 이날. 복수형일 때 the days가 되면서 this가 안 오고 days가 복수면 this도 these 복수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this days란 말은 없어요. this는 단수고 days는 복수죠. 그래서 이 날들이니까 뭐예요? 요즘으로 번역하죠. 요즘에는 나는 make a decision, 결심하다. 한 단어로 아까 했던 decide랑 같은 거죠. Decide. 네, 그래서 나는 힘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Make a decision. 결정을 내리다, 결심하다 예요.
To read books, 책을 읽기 위한 결심인데 not이니까 뭐예요? 읽지 않기로 결심하는 거죠. 책을 읽지 않기 위한 결심이에요. 않기 위한 결심을, 힘든 결심을 내렸습니다가 되죠. To는 뭐뭐 하기 위한, 그래서 decision을 꾸미는데 to부정사에서 하지 않기 위한, to부정사의 부정이죠. 부정. 부정은 to not이 아니라 not로 온다는 것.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자꾸 문장을 외우시다 보면 이게 제가 이렇게 꼭 빨간색을 안 쳐드려도 예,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지 않아도 그냥 나와요. 예, 그게 언어예요, 사실은. 예, 꼭 설명 듣고 하기보다. 네. 그래서 책을 읽지 않기로, 죠. 않기 위한 힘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Make a decision. 과거니까 여기서는 made a decision이니까 결정을 내렸다가 되는 거죠. 네. I feel like. Feel like는요, 뭐뭐처럼 느끼다죠. feel이 느끼다. Like는 뭐뭐처럼. 전치사죠, 여기선요. 뒤에 것처럼 느낍니다. 여기선 이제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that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 접속사예요. 그래서 뭐뭐라는 것, 네, 뭐뭐라는 것, 뭐뭐라고 명사절을 끈 접속사, 뒤에 거라고라고 번역합니다. 그래서 뭐뭐라는 것처럼 느낍니다. 뭐뭐라고처럼 느낍니다. 뭐뭐라는 것이 낫겠네요, 여기선요. 네. 뭐라는 것처럼 느끼냐. 그러니까 나는 이런 기분이 든다라는 뜻이에요. 뭐뭐처럼 느낀다. My sentiments. sentiments면요, 정서나 감정 정도로 번역하면 돼요. sentiment, 정서, 뭐 감정, emotion 정도로. 예, 그래서 나의 정서가, 감정이 getting, get은 되다죠. become의 뜻이에요. A little, 조금이에요. 조금. dried up, dry up이 다 말리는 거고, dried up 하면은 다 말려진. 예, 그러니까 정서가 말라가는 것 같다 이 말이죠. 예, 조금 말려진 게 get 된다. 근데 RING가 되는 중이다죠. 예, 좀 말려지게 되는 중이다. 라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죠. 내 정서가 조금 말려진 상태로, 정서가 다 메말라가는 거죠. 메말라진 상태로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것처럼 느낀다. 정서가 좀 메말라가는 것 같다. 조금 메말라가는 것 같다예요. 예, 그래서 get이 become 대신 쓴, 네, 고요. sentiment 복수이기 때문에 is 아니고 are 쓰는 거고요. 그리고 I feel, 나는 느껴요. A little empty. empty는 빈, 공허한, 조금 공허한 상태를 느껴요. 어디에? of가 뭐뭐의, 뒤에 거이죠. 나의 마음의 한 코너, 구석이죠. 한 구석 속에서 조금 공허한 상태로 느낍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제 스테판이니까 제 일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바빠서 시간을 좀 빼야 되는데 뭘 뺄 게 없어가지고 그 중요한 데가 제가 독서 없이 못 샀는데 예, 책을 안 읽어본 거죠. <laughs> 안 읽어보니까 이게 느껴져요. 진짜로요. 읽던 사람은 안 읽으면 이렇게 느낍니다. 예, 안 읽던 사람이야? 안 읽어도 상관없겠지만 그리고 거꾸로 책을 안 읽던 사람이 책을 읽게 되면 뭔가 정서가 풍만함을 느끼겠죠. 예, 그 과정은 저는 네, 그냥 자연스럽게 느껴가지고 좋은 건 그냥 자연스럽게 느끼는데 나쁜 건 그래도 예, 안 좋은 거, 부정적인 거는 그래도 느낌이 빠르잖아요. 그래서 요게 정서가 메말라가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일기로 엮어봤습니다. 나는 조금 공허한 상태로 느낀다. Empty, 빈, 공허한. Empty 하지 않고 P가 잘 안 들리죠? Empty, empty, empty 하지 않아요? Empty, empty, empty. 나의 마음의 한 구석 속에서 한 구석이 좀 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라는 뜻인 거죠. 네, 그래서 이 정도는 줄줄 말로 줄줄 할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이게 뭐 단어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문장도 많지 않지만 요게 어렵다 하시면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1반, 2반, 1년 과정 거치고 오면은 안 어렵다 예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야, 이딴 거를 내가 어렵다 그랬어? 라고 분명히 그러세요. 안 그런 예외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아, 나는 설마 여기서 꼴찌인데 꼴찌도 되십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여기서 꼴찌인데 이런 분은 뭐랑 똑같냐면요. 아, 나 꼴찌인데 한국말 할 수 있을까? <laughs> 이거랑 한국에서 사는데 한국말 할 수 있을까? 이거랑 똑같습니다. Don't worry, never worry. 절대 걱정 마시고 그냥 시간을 들이시면 됩니다. 별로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시간만 잘 들이시면 언어는 성취하게 돼 있어요. 아무리 어려운 언어라도. 네, 이건 좀 다르죠. 일본어는 좀 쉽게 1, 2년 만에 하고 영어는 좀 많이 걸려서 3년, 5년이 걸린다 뿐이지. 근데 3년, 5년인데요. 자, 삽질을 잘못 하신 분들은 10년을 걸려도 안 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랄라 잉글리시에 전부 예, 책임져 드리니까 예, 해결해 드려요, 여러분 고민을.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그 가이드대로 예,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시면은 귓등으로 넘기지 마시고 가이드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누르시고 다음번에도 또 요 대화가 맞으시면 이 대화를 찾아오시고 이 대화가 조금 힘들다 하신 분을 1반, 2반을 찾아가셔서 1년을 꼭 기초 과정을 겪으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